대한민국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대한민국 안에 평안이 있고 대한민국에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이은영 목사님이 제헌 국회 첫 번째 회의에서 대한민국을 시작하면서 하신 기도문입니다. 우리에게 독립을 주신 하나님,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역사를 섭리하시는 하나님, 이 민족을 돌아보시고 이 땅에 복을 내리셔서 감사에 넘치는 날이 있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랜 세월 동안 이 민족의 고통과 호소를 들으시고 정의의 칼을 빼셔서 일제의 폭력을 굽히셨음을 세계인의 망심을 움직이시고 우리 민족의 염원을 들으심으로써 역사적인 환희의 날이 우리에게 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섭리가 세계 만방에 드러나게 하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직까지 남북이 둘로 갈린 이 민족의 고통과 수치를 씻어주시고 우리 민족, 우리 동포가 손을 같이 잡고 웃으며 노래 부르는 그날이 우리 앞에 속히 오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독립을 주신 하나님, 이제는 남북의 통일을 주시고 또한 민생의 복락과 아울러 세계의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시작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근데 북한에는 아시는 것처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모든 종교를 부정하고 오직 공산주의 사상과 김일성만 믿게 하고 모든 성경을 다 불태우고 모든 성직자를 다 옷을 벗게 하고 그런 반쪽의 다른 국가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때 우리 대한민국을 세울 때 그 기록을 제가 요즘에 계속 공부를 해봅니다만 많은 분들이 다 반대를 하셨습니다. 지식인들은 대부분 좌익이 되어서 북한으로 넘어가고 김일성, 박헌영만이 아닙니다. 제대로 공부했다는 사람은 이 대한민국이 둘로 나눠져서 되겠느냐? 그러니까 이 나라 건국을 반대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월 십일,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 나라를 세울 때 우리 대한민국을 건국하는 오십 선거, 유연이 감시하는 그 선거에 찬성한 분은 이승만 대통령과 또 동아일보 하는 김성수, 한민당 이런 분들밖에 없습니다. 김구 선생님도 반대를 하셨습니다. 김규식 선생님도 반대를 하셨습니다. 이유는 통일이 안 됐는데 이 나라를 반쪽 나라를 세우면 안 된다는 거였습니다. 통일하기 전에는 나라를 반쪽 나라를 세우는 것은 역사의 죄를 짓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출마를 안 하셨습니다. 김구 선생님은 출마 안 하시고 이승만 대통령은 동대문 갑구에 출마를 했는데, 그때 우리 국민들은 한반도 역사에서 최초의 선거가 있었습니다. 최초의 이 선거가 있는데 그 선거는 바로 모든 성인 남녀가 다 선거하는 보통, 평등, 비밀 자유선거를 하게 됐습니다. 그 선거에 구십 퍼센트 이상 우리 국민들이 다 참여한 겁니다. 북한의 김일성, 박헌영도 반대하고 김구 선생님과 또 훌륭한 독립운동가셨던 김규식 선생님과 다 반대를 하셨는데 이 선거에 참여해서 우리는 나라를 세워야 한다. 그래서 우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나라가 서고 난 다음에도 계속적으로 이 나라는 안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나라가 되겠느냐? 왜냐하면 북한 땅에는 수풍댐도 있고 전기 발전소 이런 게 전부 북한에 있었습니다. 또 일본이 만주를 침략하기 위해서 북한에 좋은 공장이나 무기, 비료 공장 이런 게 다 북한에 있었습니다. 남쪽에는 그저 논밭하고 그저 방직 공장 이런 것밖에 없었습니다. 모든 산업시설이 북한에 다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과연 이 나라가 되겠느냐? 그리고 아시다시피 소련이 바로 우리 위에 붙어있고 또 중공이 붙어있고 북한이 공산국가인데 우리가 끄트머리, 대륙과 반도의 끄트머리 조금 가지고 과연 이 나라가 되겠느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기도, 이 믿음으로 이 나라를 시작해서 아무도 제대로 된다고 생각하지 않던 그 나라를 육십오 년 만에 세계 역사상 가장 위대한 한강의 기적을 바로 이 기도 속에 일으켰던 것입니다.